경남 지역 최신 이슈를 분석하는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꽁꽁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 회복을 위해 정부가 부동산 규제를 대폭 완화하면서 주택거래 회복세를 기대하는 분들 많습니다. 최근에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일부 개정령을 정부가 발표했는데요. 이 내용에 대한 효과가 도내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줄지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완화된 규제 내용과 도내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 오늘 부동산 전문가 두 분 모시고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서정렬 영산대 부동산학과 교수, 박혜숙 개업공인중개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난해부터죠. 부동산 시장 불경기 지속돼 왔습니다. 현 정부 출범 이후 조금씩 규제가 풀리면서 상황이 좀 나아질 거다 이런 예상은 좀 했지만 시장에서는 반응이 좀 미미한 것 같기도 하고, 지난 이월까지 부동산 시장 상황 전체적으로 어떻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최근 한 삼, 사 년 동안 급격하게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리고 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권 교체도 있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에 있어서는 주택 정책의 실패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 원인은 급격한 가격 상승에 있었고 그것이 지방에 또 이전되면서 역외 자본들이 들어왔다 또 빠지는 역, 부작용들도 상당히 많았었는데요.
네.
일단 최근에 부동산 시장은 거래 절벽이 아니라 빙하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그러니까 꽁꽁 얼어붙은 겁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소위 미분양 물량도 조금씩 늘고 있어서 조금 그 우리 경남 도민들의 걱정이 좀 더 적체되고 있고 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에 경제 상황은 복합위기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뭐 미 연준의 고금리만이 아니라 고금리에다가 고환율에다가 고물가, 그래서 삼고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 삼고 현상이 지금 부동산 시장을 억누르고 있다.
맞습니다. 네.
여기서 소비자들은 언제 팔 거냐 또는 살 거냐에 대한 매수, 매도 포인트를 시점을 지금 못 잡고 있는 상황.
어.
거기에 지금 미 연준의 고금리뿐만 아니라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겹치면서 어, 경제의 여건이라는 게 국내 경기로만 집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대외 경제 여건이 좋아야 되는데 우리 국내 경기가 아니라 대외 경제 여건이 나쁜 것 자체가 우리 국내 경기에 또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답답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런 차원에서 정부는 어, 부동산 시장이 경착륙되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이었죠. 어, 이천이십삼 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면서 소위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 방안을 발표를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최근이죠. 올 일월 삼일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면서는 규제 완화를 대폭 완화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 규제 지역을 축소를 했고요. 서울 사 개구 정도를 제외한 전국 규제를 해제를 했고 또 우리 창원도 해당됩니다만 어, 그린벨트 해제 권한도 지금 어, 지자체로 넘기면서 일월 삼일 부동산 대책은 그야말로 작년에 연말에 나, 나, 발표했던 부동산 연착륙 방안에 이어서 불과 십여일 만에 또 추가 대책을 발표할 만큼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좋지는 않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음. 네. 음. 음. 네, 상황이 뭐 굉장히 좀 복잡하고 어려운 만큼 여러 정책들도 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앞서 미분양 물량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보도를 보면 미분양 주택이 특히 지방에 좀 몰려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경남 지역 상황 전국 대비해서 어느 정도라고 저희가 좀 보면 될까요?
일단 경남 지역의 미분양 물량은 한 사천칠백여 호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것이 비중으로 볼 때는 경남은 작년 십이월보다 벌써 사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정도 증가한 수치고요.
네.
그리고 총량으로 보면 어, 일월 현재를 보면 한 칠만 오천 가구 정도가 지금 미분양 물량으로 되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어, 우리 아나운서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미분양 물량의 삼십, 팔십삼 퍼센트가 지방에 있습니다.
네. 팔십삼 퍼센트가 지방에 있고.
네, 그 가운데 또 사천칠백여 호가 우리 경남 지역이니까 뭐 지방의 미분양 물량이 적체되고 있는 상황을 여실히 지금 반증하는 수치다, 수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음.
우리 경남 사천칠백구십일 호 가운데 소위 이 업계에서는 얘기를 하죠. 준공후 미분양, 악성 미분양이 육천육백팔십육 호 정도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심각성이 좀 더 증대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미분양도 역시나 좀 심각한 상황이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경남에서 부동산 거래가 가장 활발한 지역이라 하면 바로 창원시 성산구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께서도 이곳을 중심으로 업을 하고 계시는데 성산구 미분양 주택 상황 어떻습니까?
일단 결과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성산구에는 미분양 주택이 없습니다.
어.
네, 그럼 분양이 없었느냐?
네.
분양도 대규모 분양이 있었습니다. 어, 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한 일 년여 동안 칠천 세대, 어, 기존 분양과 대비하면 분양 숫자는 아주 많았습니다.
네.
이 칠천 세대가 이 아까 말씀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불경기에 분양이 다 완판이 됐습니다.
오.
예, 어, 이곳은 약간 특성이 어떻게 보면 있었는데요.
네.
어, 장기 미집행 시설이었던 공원 지역이 아파트로 되면서, 어, 분상제라든지, 예, 전매 제한이 있으면서 가격이 좋았고요.
음.
음, 또 성산구 또 구창원 지역이기 때문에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이곳은 모두 청약 경쟁률도 높았고요. 어, 그렇지만 최초 당첨자는 분양 포기도 있었고 예비 당첨자까지 갔다가 무순위 동호 지정까지 가면서, 어, 최근에 모두 완판이 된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렇다면 정말 좋은 곳에 싼 가격이면 또 새 아파트지 않습니까?
네.
수요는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가격도 일단은 좋았고 선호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 완판이 됐다.
음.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뭐 이, 이 부분은 좀 다행입니다만 미분양이 없다고 해서 사실 부동산 경기가 좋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작년과 올해 초까지 봤을 때 성산구 전체를 봤을 때 아파트 가격 변동은 좀 어땠습니까?
음. 네, 가격 변동. 예. 어, 제가 있는 곳에 먼저 말씀드리, 일단 거래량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십일 년, 제 기억에는 이십일 년 십일월부터였던 것 같아요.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지금 최근까지, 어, 제가 있는 곳이 천 세대 이상입니다.
네. 네.
거기에서 매매 거래 건수가 열 건 내외였어요.
굉장히 적은 거죠?
맞죠. 네. 그, 어, 거래 건수도 그렇고 가격은 어땠을까요? 가격을 보면 여름에는 보통 비수기고 추석 이후에 가격이 많이 올랐었습니다.
네. 어.
어, 그렇다 보니까 이십일 년 추석 이후에 신고, 그때 최고가가 십일억 이천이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가장 안 좋았던 작년, 어, 작년 올 초에 칠억 이천이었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굉장히 많이 내렸네요. 어.
네, 물론 동호의 선호도에 따라서 원래 가격 차이가 있는 곳이긴 한데요.
네.
그렇게 하고 지금은 팔억, 팔억 이천, 팔억 육천, 팔억 팔천까지 거래가 됐고, 어, 그렇게 하면 지금 소유자들은 이제 조금 더 나아지고 있다. 이렇게 해서 해서 구억, 십억대를 예상하고 있고, 사시려는 분들은 어, 나 칠억대 실거래가 찍힌 거 봤는데 나 칠억, 팔억에 사고 싶다.
음. 음. 아무래도 마음이 좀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이 갭을 저희가 <laughs> 메꿀 수 있는 갭은 아니어서, 어, 서로 아직 관망하면서 가격 차이가 있어서 네, 또 거래가 또 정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매 위주로는 거래가 조금 됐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매수자, 매도자 이렇게 선호하는 가격대가 다르다 보니까 네, 거래량이 뭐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자, 이런 가운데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많이 다릅니다. 네.
이월 이십팔일이었죠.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규칙 일부 개정령이었는데 어떤 내용 담겼습니까?
어, 말씀드리기 전에 지역에 우리 경남 그리고 또 관심 있는 지역의 집값이 아파트 가격이 지금 고점 대비로 보면 한 사억 빠졌다가 지금 조금씩 회복되고는 있지만 여전히 어, 정상 가격은 아닌 상황.
네.
그러니까 시-, 지금 시장이 이렇게 어렵다는 얘기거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말씀하신 것처럼 소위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을 개정하게 됩니다. 여기에 그 개정된 내용이 뭐냐면 무주택 소위 그 무순위 청약을 규제를 완화하는 거거든요.
네.
소위 언론에서 얘기하는 줍줍이라고 하죠.
음.
어, 해당 지역 살고 있지 않아도 미분양 주택이 발생을 했으면, 어, 타 지역 분들도, 어, 타 지역에, 이외 지역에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 이외에 다른 지역의 아파트를, 어, 무순위로 청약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음.
그만큼 지금 시장이 얼어붙었기 때문에 정부로서는 규제 완화 그리고, 어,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위한, 어, 규제 완화 방안의 일환으로 지금, 어, 그 완화 카드를 좀 꺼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네.
근데 과연 그렇다면 이게 우리 경남도에 또는 부울경 지역에 효과가 있을까?
음.
제가 볼 때는, 어, 제한적인 효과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청약시장은 좀 뜨거울 수 있어요.
어. 음.
그런데 우리 지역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지역에서 미분양이 나면 그 다른 지역이라고 하면 서울 수도권이 될 수가 있겠죠.
아.
그러니까 오히려 어, 해당 지역에 거주하지 않는 분이 소위 줍줍할 수 있다는 얘기는 우리의 자본이 다른 지역에 가서도 소위 무순위 청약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서 예를 들어서 자본이 빠져나간다는 얘기는 바깥, 어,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 지역에 좋은 물건이 있더라도 살 수 있는 분들이 자본을 이미 유출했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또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결국은 무순위 청약 규제 완화라고 하는 것이 우리 지역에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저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아. 네.
그나마 정부는 어, 지역 구분 없이 소위 무순위 청약을 할 수 있도록 해놔도 시장이 살 수, 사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이런 규제 카, 완화 카드를 꺼낸 것이기 때문에 조금 그 효과는 좀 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결국에 이번 일부 개정령의 주요 내용은 무순위 청약인 것이고, 결국 이렇게 되면은 돈에 미치는 영향보다는 수도권 중심지로 더 많은 돈이 갈 것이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시장 회복에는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음.
그런데 우리 지역에 좋은 물건이 나와서 청약해야 되는, 청약을 받으셔야 되는 실수요자 입장에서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견고하고 잘 안 빠진다라는 것을 이미 학습을 하셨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 지역에 좋은 물건도 좋지만 오히려 기회가 된다면 뭐 수도권의 어떤 특정 지역의 아파트를 나는 만약 미분양이 생기면 무순위 청약으로 어, 매, 매수를 하겠다, 청약을 넣겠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우리 자본이, 우리 지역의 자본이 빠져나간다는 측면에서 보면 결코 어, 우리 지역 입장에서는 효과적이지 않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음. 네. 음. 네. 음. 네.
다만 그런 그 역외 자본이 우리한테, 우리 지역에 들어오는 게 좋은 건데 빠져나간다는 것은 또 그만큼 우리한테는 지역 입장에서 손실이기 때문에 뭐 요 규제 완화의 그 정책적 효과는 우리나라 전체로서는 좀 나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 지역 입장에서는 좀 손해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음. 네. 음. 실제로 이번 개정령 발표했고 나서 상담이나 뭐 이런 관련 문의가 좀 있었습니까? 어땠습니까? 반응이?
네, 어, 고객분들이 부동산 정책에 관심이 많습니다. 어, 최근 몇 년 동안 아파트 하나를 사면서 거의 뭐 부의 재편 이렇게 자신의 자산이 많이 up down 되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이게 몇 년 사이 다 지켜본 일이죠. 뭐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칠억에 살려고 했는데 망설이다 보니까 구억이 되고 십억이 되고 이걸 눈으로 지켜봤고요.
네, 네.
어, 급한 마음에 또 십억에 샀는데 갑자기 뭐 칠억이라 하고 팔억이라 하고 어, 뭐 본인도 있을 될 수도 있고 주변 분들 중에 이런 게 많이 있을 텐데요.
맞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느 타이밍에 집을 사야 하나 이제 타이밍에 <laughs> 집중을 하게 되면서 검색도 하고 뉴스도 보면서 그야말로 어, 노려보는 수요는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네.
어, 매수 문의는 어, 실질적으로 많이 좀 늘어난 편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현재 창원에서는 이 청약, 청약 경쟁력 기대할 만한 지역 좀 남아 있습니까?
음, 어, 제가 앞서서 분양이 완판이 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이 완판이 됐던 이유 중에서 앞으로 청약을 기대할 만한 곳이 별 없다는 것도 이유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렇다면 청약을 뭐 재-, 일부 재건축 단지는 있습니다만은 그건 위치는 좋은데 가격이 비싸요.
네.
그래서 조금 접근에 문-, 어, 한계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대신 지금 분양한 아파트가 다 지으면 입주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입주도 이, 삼 년 후에는 그만큼 칠천여 세대가 있다는 겁니다.
음.
네, 위치도 다 좋거든요. 어, 그렇다면 이 집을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뭐 전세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 수요가 많, 어, 매물이 많다 보니까 가격이 up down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이때 전세나 매매를 잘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이번에 정부가 빼든 부동산 규제 완화 카드를 봤을 때 경남에는 효과가 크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일단 드는데 실제로 그 거래를 중개하는 입장에서는 어떠십니까?
음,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습니까?
이번 뉴스를 제가 파악하기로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분양에 대한 혜택, 그 다음에 규제지역 다주택자에 대한 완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저희 지역은 규제지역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이 뉴스는 해당이 없고요.
네.
뭐 다주택자도 일부니까 그렇다 하고, 그 다음에 분양에 대한 혜택이니까 분양 말고 기존 주택에는 또 혜택이 없을 수도 있죠.
네.
그렇다면 저희와 관련된 뉴스는 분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어, 분양은 어, 그 중에서도 또 체감할 수 있는 거는 전매 제한 혜-, 완화입니다.
음.
아파트가 거의 다 지어질 때까지는 사고 팔 수가 없었죠.
네.
그런데 이 삼 년이라는 시-, 기간이 일 년으로 줄었어요. 어, 그래서, 어, 이번 사월, 이십삼 년 사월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네.
어, 그동안 어, 못 샀는데 이제 살 수 있겠다 해서 어, 여기에 매수문이 있으면 나 사겠다 알려달라 이런 분들은 좀 많으세요.
음. 네. 음.
음, 네, 관심을 가져도 좋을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앞서 교수님께서는 지역에 미치는 영향은 좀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규제 완화 카드를 경남 지역 부동산의 효과를 좀 끌어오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좀 조건들이 전제돼야 한다고 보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결국은 주택시장, 아파트 시장에서는 어, 수요자가 실수요자든 투기적 수요든 발동을 하려면 어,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음.
그렇지 않고는 어, 물건이 거래가 되지 않겠죠. 음. 그리고 지금 우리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우리 지역에 경남 도내에 물건들이 많습니다. 분양 물건도 많고 또 입주할 수 있는 어, 준공 후에 그 물건들도 많다고 보면 규제 완화를 정부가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매수자 입장에서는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없으면 뭐 쉽게 시장에 나서지 않을 거기 때문에 가격 반등의 조짐이 좀 보여야 되는 그 정황인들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뭐 미연준이 고금리 정책을 어느 정도 정점을 찍었다 라거나 아니면 한국은행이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네. 음. 네. 네.
이번에 동결을 했습니다만 조금 불안하거든요.
네.
어, 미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베이비 스텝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렸다가 매파 발언을 또 하면서 더 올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대외적인 여건이 좀 나아져야만이 우리 지역에 어, 실수요자들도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에서 보면 어, 시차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일단은 규제 완화 카드도 필요하고, 그러려면은 뭐 대출 규제를 지금 풀고 있거든요.
네.
또 풀어놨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금리가 낮다고 해서 바로 어, 시장에 나서는 것이 아니라 어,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실수요자든 시장 여건이 좀 만들어졌을 때 저는 그때가 반등의 어, 기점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시간이 좀 필요할 거다. 특례보금 자리로는 어떻습니까? 부동산 시장 반등에 어느 정도 좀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기대감이 컸죠. 지금 이거는 어, 특례라고 하는 건 보금자리론을 통해서 어, 돈을 대출해 주겠다는 것인데 구억 차주한테 조건 없이 한 오억 정도를 대출해 주는 거니까 저금리로 음. 상당히 그 좋은 여건이었죠.
네.
그래서 출시 구 일 만에 십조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음. 그만큼 어, 선호됐었는데 이건 역시도 시장에서 어느 정도 가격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있느냐 여부에 따라서 또 더 늘어나거나, 이것도 지금 어, 정부 입장에서는 어, 전세 사기 문제 때문에 뭐 빌라왕, 건축왕 문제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완화할 목적으로 전세 대출을 구억에, 어, 구억 차주한테도 오억까지도 이제 대출을 해준다는 것이었기 때문에 지역에 우리 지금 그 서울 수도권의 빌라왕 문제가 있었지 우리 지역에서는 좀 문제는 크진 않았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렇다고 본다면 이것도 역시 서울 수도권 중심에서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겠지만 우리 지역 입장에서 가격 반등이라든가 어, 여건이 개선될 만큼의 효과는 좀 기대하기는 어렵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네. 아. 음. 아, 그렇군요. 어쨌든 가격 반등 시기를 잘 본다면 어느 정도 호재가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주택 구입과 이사 준비하는 분들에게 어느 정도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주, 음, 아파트가 진짜 급상승도 급하락도 없는 안정 상태가 제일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내 집 팔고 이사 가는 수요는 생각해 볼 수 있죠.
음.
내가 비싸게 팔면 다른 집도 비싸고 내가 싸게 팔면 다른 집도 싸니까요.
네.
그런 곳에 가시는 분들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어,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대신에 또 가격이 조금 반등되고 있다 보니까 급한 마음에 추격 매수는 조금 예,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세는, 전세가 지금 만료된다고 하면 지금 알아보시면 자, 자기가 지금 전세에 들어가 있는 금액보다 일억 정도가 싼 집이 있어요.
네.
전세가도 하락이 되었기 때문에.
어. 네, 네.
예, 그렇다면 전세, 어, 싸- 새로운 집에 그 동일 아파트 지역에 싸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새로운 임, 어, 집에 가는 거는 권장할 수 있고, 그 대신 임대인 입장에서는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더라도 자기 돈을 더 보태서 기존 임차인한테 내줘야 된단 말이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자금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또 기존 임차인과도 협의를 잘 하셔야 될 거고요.
음.
부동산 가격 변동이나 심리가 어, 저희가 현장에서 보면 한 주 한 주, 하루하루는 아니고 한 주 한 주 틀린 것 같아요.
어.
네, 뉴스에 따라 바뀌고 또 바뀌니까 현장 부동산을 찾으셔서 상담을 해보시면 네, 자기의 재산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전문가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본인에게 꼭 맞는 부동산 거래를 위해선 반드시 현장에서 정보 얻어야 한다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